안녕하십니까. 신경외과 의사 디스크닥터 김영우입니다. 양방향 척추내시경 수술을 두 번이나 받았는데 계속 오른쪽 다리가 아프다고 한 40대 후반 환자분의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11월과 올해 3월경에 오른쪽 다리 통증으로 두 번이나 양방향 척추내시경 수술을 받았는데도 똑같이 아프다고 해서 오셨습니다. 30분 이상 걸을 때나 또 운전을 30분 이상 하면 우측 엉치, 허벅지, 종아리까지 아픈 좌골신경통이 지속된 분입니다. 그러면 이유가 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해결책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요통이든 좌골신경통이든 정확한 원인에 대한 진단만 확실하면 다 해결이 되고 치료할 방법이 있다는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우측 엉치, 다리, 종아리로 이어지는 하지 방사 통증이 계속 있어서 요추 4, 5번 협착증으로 척추관 감압 수술을 받았습니다. 가운데 부위로 들어가서 척추신경관과 척추신경에 나가는 입구 부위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이분의 병변은 척추신경공이었습니다. 척추신경이 지나가서 부위에서 좁아졌었던 것인데 가운데 부위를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좋아졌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수술 이후에 우측 다리 통증이 계속되어서 수술 후에 신경 유착 때문일 수도 있다고 해서 다시 한번 양방향 내시경으로 한 번 더 받았었는데 통증은 그대로였다고 했습니다. 수술을 두 번이나 했는데도 계속 아팠던 것은 애초부터 진단이 잘못되었었기 때문이라고 판단됩니다. 척추 MRI를 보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신경공인데 요추 4, 5번 사이 우측 신경공이 굉장히 좁아져 있고 여기서 요추 4번 신경이 눌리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려면 오른쪽 척추 가운데에서 약 3, 4cm 바깥쪽으로 떨어진 부위로 들어가서 좁아진 추간공을 넓혀주는 수술을 했어야 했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척추뼈가 휘게 된 이유는 5년 전에 척추디스크 탈출증으로 옆구리로 들어가는 척추내시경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옆구리로 들어가게 되면 정상 디스크 조직도 제거를 하면서 가운데까지 들어가서 튀어나온 디스크를 빼내기 때문에 신경공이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단일공 내시경의 부작용 가운데 하나입니다. 3년이나 5년 뒤에 생길 수가 있는데 이쪽 신경공이 좁아진 부위, 이 부위를 해결하지 않고 엉뚱한 가운데 부위와 척추신경이 나가는 입구 부위만 해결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안 좋아졌었던 것이고, 지금 제가 표시해드리는 이 부위를 넓혔어야 되는 그런 환자였습니다. 척추수술 방법의 결정 이전에 가장 중요한 첫 단추가 정확한 진단입니다. 정확한 진단을 하기 위해선 문진을 자세하게 해야 되고 직접 눕히거나 엎드리게 해서 진단을 해야 되고 또 통증을 일으키는 자세를 실제로 취해보라고 해야 됩니다.
또 평소에 어떤 자세로 일을 할 때, 또 어떨 때 통증이 심해지는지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고, 척추 MRI는 누워서 찍기 때문에 환자의 일상생활 시의 상태를 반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입체적으로 다각도로 생각해서 정확한 진단이 내려져야 됩니다. 이분은 척추신경이 나가는 출구 부위가 좁아졌었기 때문에 그쪽을 해결했어야 됐는데 엉뚱한 가운데 부위와 척추신경이 나가는 입구 부위만 해결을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통증이 해결되지 않은 채 그대로 후유증이 통증이 계속되었었던 것입니다. 앞으로도 척추 내시경에 대해서 제가 다루겠지만 10 내시경 척추 수술의 단점 중 하나가 이것입니다. 옆으로 들어가서 옆쪽에 멀쩡한 디스크를 제거하면서 가운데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3, 4, 5년 뒤에 이쪽 부위가 좁아지는 디스크가 주저앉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2000년대 초중반에 어떤 특정한 병원에서 선전하면서 많이 시행은 하긴 했지만 한계점과 부작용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유행처럼 했지만 지금은 대부분의 척추 의사들은 사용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이분도 원인을 정확히 알았으므로 치료받으면 좋아질 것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척추내시경 한다고 무조건 좋아지는 것은 아니다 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저는 현미경 척추 수술과 단일공이든 양방향이든 척추내시경 수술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각각의 장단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치료나 수술 방법을 결정할 때 환자분에게 가장 확실하고 결과가 좋을 방법을 선택합니다. 무조건 척추내시경에 꽂혀 있어서 척추내시경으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의사는 어떤 병변이든 척추내시경으로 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정확한 진단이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어떤 수술 방법이든 장기적으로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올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디스크닥터 신경외과 의사 김영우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y Jesus washed, He washed my sins away.